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직까지 물을 굶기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강릉은 저녁에도 30도가 넘는 열대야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날 정도로 아주 무덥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인데도 이 기온이 높아가지고 조금만 움직였는데도 땀이 날 정도인데요. 전체적으로 키핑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광막을 해가지고 햇빛으로부터 다육이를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강하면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무너져 내릴 확률이 높고요. 아직까지는 관리적인 부분이 문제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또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햇살을 많이 차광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웃자람이 보이는 그런 다육이도 보이고 식물도 보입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는 가을에 다시 원상 상태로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건 아니고요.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물을 줄 때 너무 과하게 주거나 아니면 햇빛이 무서워 가지고 물을 단번에 굶겨 가지고 고사가 되는 경우가 더 무서운 경우입니다. 햇빛이 많이 비칠 때는 화분을 이동시켜 가지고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지만 물을 한 번에 잘못 주거나 아예 안 줬을 때는 식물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무덥습니다. 그리고 습도가 높아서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날 정도인데요. 빠르게 물을 주고 나서 저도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품종 같은 경우는 링고스타라는 품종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 거리죠. 지금 시기에서 물을 주는 게 참 애매한 시기입니다. 물을 주기도 그렇고 물을 안 주기도 그렇고, 물을 줄 경우 문제가 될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초록빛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8월 전까지는 물을 한번 줌으로써 이 다육이 뿌리가 고사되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은 어느 정도 줘야지 8월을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이 링고스타 같은 경우는 크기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품종은 애성인데요. 분갈이 하면서 이 줄기가 떨어진 것을 심어놨는데 이렇게 또 풍성한 성장을 보이는데, 애성 같은 경우는 아직 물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데 8월에 들어서면 물을 줄 수 없기 때문에 7월에 대략적으로 물을 줄 예정입니다. 이 조리개는 이 정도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면 요 정도만 줘도 충분히 얘가 고사가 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물을 주게 되면 화분 속에 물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서 기온이 높아지면 이 뿌리가 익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3, 4일 정도 지나면 물이 마를 정도의 양을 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을 줄 때는 옆부분으로 주셔야 됩니다. 이 안쪽으로 주시게 되면 생장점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썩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주실 때는 옆부분으로 주시고, 혹시 생장점에 있다 그러면 물을 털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간 룬델입니다. 지난주에 힘이 없어 가지고 이 중간중간이 비어서 이렇게 쭉 늘어지는 정도로 물이 부족했는데, 지난주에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단단합니다. 물의 양은 아까 보여주었던 그 정도 양이고요. 지금 화이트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습니다. 만졌을 때 아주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쪽 부분에 약간 다르죠. 이쪽 부분이 아무래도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물을 주고 나서 이런 부분이 생긴다 그러면 이쪽 줄기 같은 경우는 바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줄기 부분이 썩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로 잘라서 이 건강한 부분에 침투하지 않게, 병균이 침투하지 않게 만들어 주는 게 좋고요. 물을 줄 때 이 부분에 어느 정도 이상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물을 주고 나서 더 퍼진다 그러면 자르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더 이상 퍼지지 않는 걸로 봐서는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둘 예정이고요. 지금 레몬 앤 라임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습니다. 물을 주고 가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 보면 지금 홍매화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는데 잎을 만졌을 때 단단하고요. 지금 원종 캔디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여름에 좀 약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물을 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8월에 이 너무 높은 온도에 이 뿌리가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가지고 오늘 아까 물을 준 정도의 양을 줘서 이렇게 수분을 보충해 줬고요. 아마 물을 끌어올릴 것 같고, 대략적으로 8월에 들었으면 35도 이상 고온이 지속되기 때문에 그때 물을 주면 위험성이 더 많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8월 전에 물을 제가 오늘 줄 만큼만 주면서 관리를 하는 게 좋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줄리아 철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는데 만졌을 때 잎이 약간 부드럽습니다. 이 물을 제대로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아마 뿌리가 수면에 들어가서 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럴 때는 물을 더 주게 되면 뿌리가 썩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은 이 잎이 말라가는 부분이 덜 하기 때문에 오늘 2차 관수를 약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나 다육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도 그대로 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라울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왔는데 이렇게 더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라울 같은 경우는 뿌리가 이 나이가 들게 되면 잎이 후두 떨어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물을 주기가 참 애매한 그런 품종인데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얼굴을, 이 초록빛 얼굴을 가지고 있을 때 물을 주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물을 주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런 무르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대로 두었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건강해서 지난주에 물을 주면서 성장을 시켰더니 이렇게 또 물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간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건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발라비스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고요. 라우이 같은 경우도 물을 주고 갔습니다. 건강하게 아직은 문제가 없고요. 지금 버클리근 같은 경우는 보시면 잎이 이렇게 쪼글거리죠. 지금 물이 엄청나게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물을 주지 않았다가, 물을 주지 않고 8월을 맞이했다 그러면 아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물을 주었던 만큼 물을 줬고요. 이 작은 친구들 같은 경우도 너무 물을 굶겨버리면 그냥 녹아내립니다. 녹아내리기 때문에 물을 살짝살짝 주고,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화분을 강한 직광에 그대로 내놓게 되면 그대로 녹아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햇살이 바로 비치는 곳보다는 간접광이 들어오는 곳에 놓고 관리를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아직은 물을 굶길 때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름이 오면 물을 단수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상황에 맞게 물을 주셔야 됩니다. 너무 굶겨버리면 얘네들이 고사가 돼서 더 죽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8월이 접어들어서 정말 잠이 안 올 정도로 더울 정도다 그러면 그때는 물을 굶기는 게 좋고요. 아직은 잠을 잘 때 그렇게 힘들지 않기 때문에 물을 줘도 충분합니다. 이 공중뿌리가 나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더 물을 챙겨 주시고요. 물을 줄 때는 너무 과하게 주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지금 요즈목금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나서 건강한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물이 부족한 친구들 위주로 물을 줬습니다. 너무 물을 굶겨 가지고 8월에 얘네들이 죽지 않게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